안녕하세요. 저는 오조 원을 들여 열두 번의 실패를 겪고 열세 번째 성공적인 연구로 만들어진 최첨단 에이아이 student 기웅 넘버원이에요.
오! 그래, 그 이번에 그 우리 학교랑 카이스트랑 합작으로 그 돈 크게 들어갖고 만든 로보트가 너구나. 야, 그래. 그 뭐 student number one 뭐 기용인가 뭔가. 너 뭐 어떤 기능들이 탑재돼 있나?
네. 오조 원을 들여 열두 번의 실패를 겪고 열세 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최첨단 에이아이 student 기웅 넘버원의 첫 번째 기능은 자기소개입니다.
오.
안녕하세요. 열두 번의 실패를 겪고 열세 번째
야, 그래, 그거 알았어. 자기소개 기능 말고 뭐 다른 기능은 없어?
네. 오조 원을 들여 열두 번의 실패를 겪고 열세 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최첨단 에이아이 student 기웅 넘버원의 두 번째 기능은 과학 실험이에요.
아이씨. 그래. 오, 과학 실험? 오, 어떻게 하는 건데?
네. 이 탄산이 가득한 콜라에
오, 콜라에?
멘토스를 이렇게 넣으면
오, 야, 잠깐만, 이거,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, 야, 이거, 폭, 야, 아니, 그만 넣어!
이렇게, 이렇게 터집니다.
터져, 터져, 폭발! 잠깐만. 아무 반응이 없는데?
아씨, 비틀즈를 가져왔네. 어쩐지 알맹이가 작더라.
근데 이거 방금 욕한 거 아니냐니까.
이거, 이거 개 깡통 아니야, 이거. 야, 이 새끼야! 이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된 기능 없어?
네.
아, 괜히 물어봤다. 아이씨.
오조 원을 들여 열두 번의 실패를 겪고 열세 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낸 최첨단 에이아이 student 기웅 넘버원의 세 번째 기능은 퀴즈예요.
퀴즈! 어, 야, 우리 퀴즈! 퀴즈 한번, 퀴즈 한번 내봐, 내봐.
다 같이 썰매를 빠르게 열 번 말하시오.
자, 시작! 썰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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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매!
다섯 번 더.
썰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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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매!
산타클로스가 타는 것은?
썰매! 썰매, 썰매, 뭐야?
썰매 아니야?
아씨, 사슴 열 번을 말했어야 됐네.
야, 이거 지금 포항제철 가서 그냥 녹여버릴까 보다, 이거 진짜. 들어가, 임마!
나무에도 원숭이에서 떨어지는 법.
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법이지.
아씨, 겁나게 찝네.